했어요. 자, 봅시다. 일 번. 여섯 명의 학생을 일렬로 세운다. 그렇지. 육 factorial. 여섯 명 중 네 명을 일렬로 뽑는다. 육 피 사. 여섯 명 중에서 한 명 반장, 부반장 육 피 이. 그죠? 맞죠? 자, 그 다음에 세 개를 택해서 일렬로 나열하는 거니까 칠 피 삼. 열 명 중 반장, 부반장, 서기 세 명 뽑는 거야. 십, 아이고, 십 피 삼. 자, 서로 다른 N개의 카드에서 스물네 개니까 어, 이제 일렬로 나 n 팩토리얼이 스물사. 그럼 n은 사입니다. 사 팩토리얼이 이십사거든. 자, 이 번. 자, 이웃할 때라 그랬잖아. 그치? 그럼 이웃은 어떻게 한다? 이웃하는 애들을 하나로 묶고 그 안에서 이웃하는 애들을 묶고 이웃하는 애들 묶고 두 번째 그 안에서도 일렬 수 계산해 줘야지, 그지? 자, 그럼 한번 볼게요. 남, 여자들이 다섯 명, 남자들이 네 명이야. 근데 여자들은 서로 이웃하게, 그러니까 이웃이라는 건 똘똘똘 뭉친다는 얘기야, 이렇게. 그럼 얘를 뭘로 보냐면 얘를 한 명, 둘, 셋, 넷, 다섯 명이 일렬로 쓴다고 생각을 해주고 그 안에 여자애들도 서로 자리를 막 바꿀 수도 있지. 그래서 오 factorial 이렇게 해주면 좋아요. 자, 그 다음에 삼 번 봅시다. 펜슬 여섯 개의 문자가 있는데 모음끼리 이웃하래. 그러면 자음만 좀 써주자. P, N, 그 다음에 C, L, 그 다음에 E하고 I가 모음인 거지. 그럼 모음을 묶고, 그럼 실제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를 나열하는 거니까 오 factorial, 그 안에서 얘네 둘이 자리를 바꿔서 이 factorial. 자, 수학책 세, 아니, 수학책 세 권, 영어책 네 권인데 수학책끼리 뭉치래. 그럼 수학을 세 권을 묶고 영어 네 권. 그럼 실제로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권이 쓴다고 생각하니까 오 팩토리얼에 여기 수학책이 서로 자리를 바꿔서 삼 factorial. 그치. 뭐 이런 건 안 어려우니까 그냥 넘어가도 되지요. 자, 이번에는 이웃하지 않는다. 이게 좀 어려운데, 자, 이웃하지 않는 거는 어떻게 하냐면 이웃하지 않을 때는 먼저 이웃해도 되는 애를 먼저 세워. 이웃해도 되는 애를 먼저 세우고, 그리고 그 사이사이, 그 사이사이에 세울 가지수를 세우면 되지. 그죠? 자, 그럼 일 번 해볼게. 자, 남자가 일단 네 명이고 여자가 다섯 명이야.
그러면 남자끼리는 이웃하지 않아도 된다 그랬으니까 여자를 먼저 세우는 거야. 여자를. 그럼 여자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명 여자를 세워. 그러면 이제 세웠으니까 벌써 이미 오 factorial. 그 다음에 남자 이웃하지 않을까? 남자를 여자와 여자 사이에 자리 있지, 자리. 요 자리에다 끼워 넣는 것은 몇 자리냐면 한 자리, 두 자리, 세 자리, 네 자리, 다섯 자리, 여섯 자리지. 여섯 자리에 남자 네 명이 있는 거니까 곱하기 육 피 사. 순서가 바뀌면 개수, 그 남자 여자, 남자랑 남자 이 남자 자리 바꾸면 개수 세는 거니까 P로 쓰는 거야. 자, 이번에는 교대인데, 자, 봐봐. 자, 교대는 이런 개념이야. 남녀, 남녀 뭐 이렇게 쓰는 거. 그다음에 여남, 여남 뭐 이런 식으로 쓰는 건데, 이게 남자와 여자의 명수가 같으면 음, 이렇게 중복돼서 셀 수 있지만 지금 보다시피 남자가 여자보다 더 적어. 그러면 봐. 남자, 여자, 남자, 여자, 남자, 여자, 남자, 여자 해주고 다시 여자를밖에 못 세요. 그러니까 남녀, 남녀는 불가능한 거야. 무조건 교대라 그랬으니까 여자, 남자. 여자가 다섯, 남자가 넷이어서 그래서 이건 안 되고 남 여자가 여자, 남자, 여자, 남자, 여자, 남자, 여자, 하나, 둘, 셋, 넷, 아이고, 남자, 하나, 둘, 셋, 넷, 그 다음에 여자. 요 방법밖에 없다는 거지. 그래서 요거는 무조건 남자는 여기에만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냥 여자가 다섯 명 쓰는 거, 그 다음에 남자가 네 명 쓰는 것만 곱해주면 돼요. 자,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이런 문제가 생기잖아. 지금 이거는 남자와 여자가 서로 다르니까 그런데 이 문제 말고 여자 남자가 명수가 같을 때가 있어. 음, 그거를 조금 생각을 해보면, 어, 보면 예를 들어 지금은 내가 남자가 네 명이고 여자가 다섯 명이지만 예를 들어 남자가 문제를 조금 더 해서 남자가 네 명, 여자가 네 명이라고 해보자. 남자랑 여자랑 지금 명수가 똑같아. 지금 교대로. 그러면 얘는 남녀, 남, 남녀, 남녀, 남녀 이렇게 쓰면 되고 또는 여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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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남 이게 가능해. 명수가 같을 때는. 그래서 첫 번째 이 경우랑 두 번째 이 경우를 서로 뭐 해줘야 돼? 그렇지. 더해주면 되지. 자, 그럼 똑같아요. 생각하는 건 먼저 남자를 이렇게 세우는 거니까 사 factorial. 그리고 사이사이가 아니라 왜냐면 여자는 여기 들어가면 안 돼. 무조건 여기. 들어가니까 여자만 쭉 세우면 되니까 사 factorial. 또 요 경우도 생각해보자. 그러면 여자만 먼저 쭉 세우니까 사 factorial.
요 사이가 요 중간에 무조건 들어가야 되니까 사 factorial. 얘네들을 더하면 돼요. 명수가 같을 땐 이런 식으로. 그래서 명수가 다를 때는, 이렇게 명수가 다를 때는 좀 신경을 이렇게 왔다 갔다 이런 교대 개념이 없다는 걸 좀 알고 있으면 좋겠어요. 자, 그러면 이번에는 사 다시 일 번 또 해볼까요? 자, 농구 선수끼리 이웃하지 않았댄데, 그러면 배구 선수는 이웃해도 되니까 배구 세 명을 세울 거야. 그래서 삼 factorial 곱하기 농구는 자리 여기 하나, 둘, 셋, 네 자리에다가 끼워 넣어야 되니까 사 피 이 이렇게 되면 되고요. 자, 농구 선수와 배구 선수를 교대로 세워. 근데 교대로는 잘 봐야 돼, 명수를. 일단은 농구, 배구, 농구, 배구, 그 다음에 농구 이렇게 나왔는데 농구가 두 명밖에 안 되니까 이런 게는 안 되는 거야. 그러니까 무조건 배구, 농구, 배구, 농구, 배구 이 상황밖에 없으니까 배구 선수를 다 어, 나열한다 생각해서 삼 factorial, 그 다음에 여기 농구 선수가 따로 간다 그래서 이 factorial 이렇게밖에 됐죠? 자, 그 다음에 자, 프렌드. 자, 프렌드에서 여섯 문제 모음끼리 이웃하지 않도록이니까, 모음끼리 이웃하지 않도록이니까 먼저 자음, 이웃해도 되는 자음 F, R, N, D를 먼저 나열해. 그래서 사 factorial 그 사이사이에다가 모음을 갖다 넣으면 되지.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야. 그래서 오, P, E 모음 두 개니까. 자, 이번엔 선생님 세 명, 학생 네 명에서 일곱 명이야. 칠 인 팔 각 경기를 할 거래. 선생님, 학생 교대로 세울 거야. 그러면 지금 보면 알다시피 선생님 먼저 못 써. 남, 학생만 있으니까. 그래서 학생, 선생님, 쌤, 학생, 쌤, 학생, 쌤. 하나, 둘, 셋, 넷, 학생 이렇게밖에 이제 못 쓰는 요 상황밖에 없는 거야. 그치? 학생, 쌤. 그래서 학생 세우는 거 사, 선생님 세우는 거 삼. 요 방법밖에 없어요. 얘는 선생님, 학생 이렇게는 못 쓰니까. 됐나요? 자, 이번엔 그 다음 문제. 자, 오 번 해봅시다. 자, 오 번은 이제 조건을 조금 따져서 해줘야 돼서, 자, 오 번에 일 번 천천히 해볼게요. 오 번에 일 번. 자, 이게 지금 비상인데 여섯 개의 문자를 일렬로 나열할 거야. 근데 V하고 G가 맨 마지막에 와야 되니까 나는 자리를 잡거든. 하나, 둘, 셋, 넷, 다 여섯 개. V를 무조건 맨 앞에다가 G를 맨 다음에다 써주는 거야. 그러면 이미 V, I, S, A, N, G에서 V와 G는 써줬잖아. 그럼 요 네 개만 중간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거리면 되지 않을까? 그래서 일 번의 확률은 사 factorial, 아, 확률인데 경우수는.
자, 이 번은 요게 좀 어렵지. V와 G 사이에 두 개만 와야 돼. 그러니까 V하고 G가 있는데 그 사이에 두 개가 와야 돼. 그럼 이미 숫자를 지금 몇 개 나열한 거냐? 하나, 둘, 셋, 네 개. 두 개 더 나열해야지, 이렇게. 그치? 근데 이건 뭐 이쪽인지 이쪽인지 V하고 G는 정해진 게 아니니까. 그래서 이렇게 네 개. 그럼 일단 V하고 G 안에 들어갈, V하고 G 안에 들어갈 두 개를 먼저 골라야 돼. 그럼 V하고 G를 뺀 여기 네 개 중에 두 개가 이렇게 들어가야 되니까 사 피 이야. 사 피는 얘네들이 자리 바꾼 거. 얘하고 얘를 서로 자리 바꾼 것도 들어간 게 사 피다. 그래서 여기 안에 들어가는 게 일단 사 피 이, 여기, 여기 들어가는 가지수. 그 다음에 여기 어떤 숫자가 채워졌어. 그럼 이걸 한 몸으로 보는 거야. 왜냐하면 꼭 양쪽 사이에 있어야 된다 그랬으니까. 그리고 뭐 하나 이렇게 숫자가 들어갈 거니까 실제로는 하나, 둘, 세 개를 나열하는 거니까 삼 팩토리얼이고 V하고 G는 서로 자리를 바꿔도 되니까 이 팩토리얼이 되겠어. 됐나요? 자, 그 다음에 삼 번. 자, 삼 번은 여기 보면 적어도 한쪽 끝에 모음이 온대. 적어도 한쪽 끝은 반대로 생각하면 돼. 그래서 모든 가지수에서, 모든 가지수에서 양쪽 자음을 빼주면 적어도 한쪽 모음이 되는 거야. 자, 모든 가지라는 건 여섯 개 일렬 문자니까 육 팩토리얼이고, 자, 양쪽 자음이라 그랬으니까 여기 있는 지 비상에서 양쪽 자음은, 자음은 V하고 S하고 N하고 G잖아. 그치? 그러면 나열을 해주면 하나, 둘, 셋, 네 개에서 여, 여섯 개에서 V, S, N, G 네 개 중에서 두 개가 일로 들어갈 거예요. 이렇게. 그치? 그러면 이렇게, 이렇게 채워지잖아. 자음만. 그런 다음에 요 안에 있는 네 개를 나열하면 되거든. 그래서 사 피 곱하기 사 팩토리얼을 빼줘야 돼. 빼줘야지 적어도 한쪽에 모음 이렇게 들어간다고 생각해주면 돼요. 그리고 나머지 문제는 음, 풀으라고 해야 되나? 어, 그렇지. 자, 그러면 또 내일을 또 풀어보자. 음, 이거는 여기다 풀어야 되겠네요. 자, 일 번. 일 번 H O L I D A Y. 자, H하고 Y가 맨 앞에 오게 하래. 그러면 H를 맨 앞에다 쓰고 일곱 개 문제니까 하나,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에서 음, Y는 맨 앞에 이렇게 쓰고, 그지? 그러면 H하고 Y를 썼으니까 중간이 다섯 개밖에 없으니까 오 팩토리얼 됐죠? 자, 이번에는 이 번 가자.
자, 이 번, 이 번 문제는 뭐나? H하고 I 사이에 세 개의 문자. 그렇지. 그럼 H 써주고 하나, 둘, 세 개 써주고 Y를 써줘. 그 숫자가 지금 총 일곱 개 나열이니까 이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 이렇게야. 그럼 일단 여기를 한 몸으로 봐야 되는데 여기가 세 개가 들어가야 되잖아. 요 세 개가, 그지? 그러면 H하고 Y 빼고 요 다섯 개 중에서 세 개가 여기 들어간다고 생각해주면 돼. 그러면 뭐냐면 O, P, 삼 해주고 그럼 이게 이제 한 몸이 되지. 그 다음에 얘하고 얘하고 얘를 나열해서 삼 팩토리얼에 여기 안에서 H하고 Y가 자리를 바꿔서 이 팩토리얼. 똑같아, 위에 있는 문제랑. 자, 이번에는 삼 번. 적어도 한쪽 끝에 자음이 온다 그랬으니까 뭐야? 모든 가지수에서, 그렇지. 모든 가지수에서 양쪽 모음 이걸 빼주면 되겠죠? 그래서 칠 팩토리얼에 자, 양쪽 모음이라는 거는 음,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에서 모음은 O하고 I하고 세 개, 그지? 그러면 양쪽 옆으로 들어갈 게 삼 피 이 들어가고 중간에 다섯 개를 나열해 준 걸 빼주면 돼요. 자, 그 다음에 육 번 가볼까? 자, 육 번에 보면 이렇게 숫자가 영이 있는 놈하고 영이 없는 애하고 이렇게 있어. 요걸 조금 신경 써줘야 돼. 영이 없, 있는 게 더 어렵겠지, 그지? 자, 그러면 일 번 세 자리 자연수라 그랬거든. 그럼 하나, 둘, 세 개야. 근데 이 앞에는 누가 못 오냐면 영을 못 와. 그래서 일단 네 개. 그럼 영 빼고 뭐 어떤 거 하나 썼겠지? 그럼 또 네 개, 그 다음에 세 개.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삼 이렇게 해주면 좋고요. 자, 짝수는 나는 항상 뒤에다 맞추거든. 뭐뭐 영, 뭐뭐 이, 뭐뭐 사로 끝나는 숫자. 자, 영으로 끝나는 거니까 영이 아니라 요 영 쓰니까 여기 네 개 중에 두 개 쓰면 되니까 얘는 그냥 사 피 공식 쓸게. 자, 그런데 지금 끝이 이 나오게 하는 놈, 이 나오게 하는 애는 이를 내가 썼어. 근데 앞에 영은 올 수 없잖아. 그러니까 요 세 개에서만 나열해서 세 개. 그 다음에 뭔가 하나를 썼겠지? 그럼 또 세 개. 영 이제 쓸 수 있으니까. 그래서 삼 곱하기 삼. 그래서 여기는 구야. 그럼 사도 동일하니까 얘도 구. 얘하고 얘를 다 뭐 해주면 돼? 더해주면 짝수의 개수가 나와요. 자, 이번에는 문제 육 번 해봅시다.
자, 일단은 문제 육 번. 어, 네 자리 자연수를 선택한대. 그러면 일 번이니까 하나, 둘, 셋, 네 개야. 어? 네 개를, 어, 그러네. 다섯 개에서 네 개를 선택하는 거야. 그치? 서로 다른 네 개를 택하여서 만들 수 있는 자리수 이랬으니까 일단 처음에 뭐는 올 수 없냐면 영은 뭐다요? 그치? 그럼 이 네 가지 중에서 하나가 와야 되니까 사. 그 다음 이제 뭐 하나 왔겠지? 사, 그 다음에 삼, 이 이런 식으로 써주면 돼. 그래서 얘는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이렇게. 자, 이번에 홀수는 홀수는 항상 끝이라고 했지. 그래서 어, 끝에를 고정해서 할게요. 그러면 뭐 네 자리지. 서로 다른 네 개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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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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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. 이거밖에 없지. 일, 삼. 응. 그럼 일로 끝나는 수, 삼으로 끝나는 수. 자, 일로 끝나면 이렇게 영, 이, 삼, 사에서 뽑아야 되는데 알다시피 영은 안 돼요. 그러면 삼. 그 다음에 이제 영 쓸 수 있으니까 삼. 그 다음에 이. 그래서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이니까 구, 이, 십팔인데 여기 끝 삼으로 끝나는 것도 똑같겠지? 그래서 구, 이, 십팔 더해주면 답이 되겠지요. 자, 그 다음에 공육 다시, 아, 이번에는 공육 다시 몇 번 갈까요? 이걸 지우고 이제 아, 또 해볼게요. 자, 사의 배수는 사의 배수는 끝자리 두 개가 사의 배수면 돼. 사의 배수는 자, 적어봐요. 끝자리 두 개가 사의 배수면 돼. 끝자리 두 수가 사의 배수면 사의 배수예요. 자, 그러면 네 장을 선택해서 네 자리를 했으니까 뭐, 뭐, 뭐부터 만들어줄까? 끝자리 두 수니까 공사는 없으니까 공팔, 일이, 그지? 그 다음에 일육, 사의 배수잖아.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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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육. 그 다음에 이십 없지. 이십 없으니까 이사, 이팔 없어요. 삼이 있죠? 삼육 있고 사십 없어. 그지? 사십 없고 사사 안 되고 사팔 안 되고 그 다음에 오이 되고 오육 되고 이렇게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. 그래서 끝이 지금 일, 이로 끝나는 거를 생각을 해주면 여기 있는 삼, 사, 오, 육 중에서 여기 두 수가 들어가는 거잖아. 그러면 얼마가 되냐면 사 피 이 이렇게 해주면 돼요. 여기도 사 피겠지? 그럼 여기도 사 피. 그러니까 사 피 곱하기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 해서 칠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어? 일곱 개 아니고 여덟 개인가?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. 하나 더 있나? 아, 육사 있다, 육사. 그치? 그래서 여덟 개 이렇게 해주면 돼요. 육사. 생각 안 했다. 자, 그 다음에 자, 오의 배수래. 얘는 이 번은 그럼 끝자리를 음, 네 장이니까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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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. 그지? 끝에만 놓으면 되잖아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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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이렇게밖에 못 오지? 그럼 일단 영이 왔어. 그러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중에서 세 개니까 오 피 삼. 그 다음에 지금 영을 썼는데 오를 썼는데, 그죠? 오는 썼는데 처음에 영은 올 수 없으니까 일단 네 개. 그 다음에 이제 뭐 하나 썼을 테니까 네 개. 그 다음에 세 개 이렇게 하면 되겠지? 그래서 얘하고 얘를 뭐 해주면 돼요? 더해주면 그게 답입니다. 그죠? 어, 어. 자, 그러면 이거는 여기까지. 그러고 이제 다음 칠 번. 그렇지. 사전식 배열하면 이제 마지막이네요. 자, 사전식 배열이 뭐냐면 알파벳 순서대로 또는 알파벳 요새는 사전을 잘 안 쓰니까 숫자가 큰 거 나열 뭐 이렇게 생각한다고 생각하면 돼. 자, 사전식 배열에서 지금 B로 시작하는 단어잖아. 그죠? B로 시작하는 단어니까 일단 A로 시작하는 단어는 다 지나갔을 거야. 그럼 하나, 둘, 셋, 넷. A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시작하는 단어 사 factorial. 그지? 자, B로 시작하는 단어 어쩌고 저쩌고로 하려고 그러지만 D잖아. 그러면 뭐냐면 얘는 B 다음에 나올 수 있는 단어가 그 다음은 A거든. A로 시작하는 단어. 이거 이게 잘 안 써져. 그 다음에 A로 시작하는 단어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세 개. 그래서 삼 factorial. 그 다음에 B 다음에 B, C라는 단어 시작하는 것도 삼 factorial. 이제서야 B, D겠지. 그 다음에 누구? 그렇지, A. 그 다음에 B, D, A를 썼으니까 알파벳 순이거든. C, E를 써줄 거고, 그 다음에 B, D, A, E, C를 써줄 거야. 근데 여기 보면 E, C가 몇 번째냐고 물었으니까 이걸 물어보는 거잖아. 그럼 요게 스물네 개, 요게 여섯 개, 요게 여섯 개, 요게 한 가지야. 그러면 삼십, 삼십육, 삼십칠. 그래서 얘는 삼십여덟 번째 수. 이렇게 되겠지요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칠십, 그럼 오 번째는 뭐냐 이렇게 물어봤어. 그럼 상쪽 지금 이제 해봤잖아. 이렇게 넘어가는 걸 생각해주면 돼. 그래서 A 넘어가는 거 스물네 개, 자, B로 시작하는 단어 스물네 개, 이런 식으로 일단 지나가 주면 될 것 같아. 그래서 요거를 일단 조금 지우고 칠십오 번째 거를 좀 한번 해봅시다.
자, 칠십오 번째 거 일단 A로 어쩌고저쩌고 시작하는 거, 그죠? 음, A로 시작하는 거 사 factorial이니까 스물네 개, B로 시작 어쩌고저쩌고 시작하는 거 사 factorial이니까 스물네 개, 그 다음에 C로 어쩌고저쩌고 시작하는 거 이것도 스물네 개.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 사, 삼, 십이, 이, 삼은 육, 그지? 칠십이 개 지나가고, 자, 그 다음에 그럼 이제 D로 시작하는 단어를 하면 넘어가니까 D로 시작해야 되겠지. 칠십이 번째니까 D로 시작한 다음에 A, 그 다음에 음, 다섯 개니까 세 개. 그럼 여기가 삼 factorial이거든? 여섯 개 넘어가면 칠십팔 개가 돼서 이게 넘어가잖아. 그래서 안 돼. 그러면 좀 더 작은 수인가 보다 해줘야지. 그러면 조금 더 까탈스럽게 들어가 볼까? A로 시작하는 단어, 그 다음에 뭐로 시작해야 돼? D, A로 시작하는 단어, 그 다음에 B로 시작해야지. B로 시작하면 단어 두 개. 그러면 여기가 두 개가 생기니까 이렇게 하면 칠십사 번째까지 숫자가 나. 아, 그럼 B로 시작하는 숫자 끝난 거잖아, 다. 그러면 D, A, 그 다음에 C. 그지? 그런 다음에 D, A, C. 자, 알파벳도 헷갈려. D, D, A, C 나왔으니까 순서대로 B, 그 다음에 D, A, C, E, B 이런 식으로 해줄 거거든. 아, 칠십오 번째구나. 그럼 여기까지는 갈 필요 없고 요거다, 요거. 그래서 답은 D, A, C, B, E 이렇게 해서 이렇게 칠십사 번째 답 됐죠. 자, 그 다음에 공칠 다시 일 번. 자, 자음을 써서 디귿으로 시작하는 거는 몇 자니? 일단 기역으로 시작하는 거 네 개 지나가야지. 니은으로 시작하는 거 사 factorial에서 스물네 개, 스물네 개 일단 지나가자. 자, 디귿으로 시작을 하면서 기역이야. 그지? 디귿으로 시작하면서 기역. 그 다음에는 디귿, 기역, 그 다음 니은이겠지? 그럼 여기 니은으로 시작하는 게 아니라 미음이잖아. 그럼 니은으로, 디귿, 기역, 니은으로 시작하는 거를 세야지. 그럼 여기 두 개 지나가고 다섯 자니까 그 다음에 디귿, 기역, 그 다음에 디귿으로 시작하는 거. 아, 이거 미음이네. 그지? 디귿, 기역, 니은, 디귿 안 되고 리을. 이제 리을 시작하는 거 두 개 지나가고, 그 다음에 디귿, 기역, 미음 시작하는데 그 다음에 니은, 리을이고, 그 다음에 이제 디귿, 기역, 미음, 리을, 니은이 있지. 여기 다음에 요 번째다, 요 번째. 그러면 스물넷 해서 얘가 사십팔, 요게 지금 사. 그러면 여기까지가 지금 오십이, 오십삼, 얘가 몇 번째? 오십사 번째가 되겠다.
됐나요? 자, 그 다음에 자, 이번 순서대로 해서 백 번째 순서래. 뭐, 뭐 작은 수부터. 자, 일로 시작하는 단어, 그지? 일십, 백, 천, 만, 만 얼마 얼마 이렇게 하는 거. 이거 사 factorial. 이로 시작하는 것도 사 factorial. 삼으로 시작하는 것도 사 factorial. 그럼 일단 스물네 개가 세 개 지나가니까 사, 삼십이, 삼, 이, 육, 칠십이. 거기다 스물네 개 더 들어가도 구십육. 응. 사로 시작하는 단어 해도 구십육 개밖에 안 돼. 자, 이제 백 번째니까 더 시작해야지. 이제 오로 시작을 해서, 그 다음 일로 시작을 해서, 그 다음에 하나, 둘, 세 개잖아. 다섯 글자니까 이거 삼 factorial 하면 이게 여섯 개니까 이거 넘어가거든, 백 번째. 그럼 안 되겠네. 오, 일 넘어가고, 그 다음에 더 오, 일로 시작하는 숫자 안에서도 들어가야 되니까 오, 일, 이, 그치? 오, 일, 이 하고 뭐, 뭐, 이렇게 뭐, 뭐, 이렇게 되면 이게 두 개가 지나가. 그래서 구십팔 번째. 그러면 오, 일, 그 다음에 삼이겠네, 삼. 오, 일, 삼, 오, 일, 삼, 이, 사, 오, 일, 삼, 사, 이 이렇게 들어가겠지? 그러면 이게 구십팔, 구십구, 백 번째 이거다. 오, 일, 삼, 사, 이 이렇게 신경 쓰면 되겠어요. 자, 그러면 일단 여기까지 하고 끝.